우리 말씀은 시편 95편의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95편 1절에서 11절 말씀. 구약성경 시편 95편 1절에서 11절 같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으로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맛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예, 복된 아침 잘 나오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넘치는 응답의 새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5편 말씀은 찬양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찬양으로 함께 동참하기를 그렇게 권면하는 찬양의 이유, 찬양에 어떻게 임해야 될지를 함께 나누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95편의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아멘. 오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찬양을 하자 하면서 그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초대를 하는지 그 뒤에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먼저 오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찬양하자.
하나님 앞에 노래로 찬양을 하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배나 우리의 삶에서 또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을 많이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노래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슬픔이나 답답함이나 우울할 때 나오는 것이 아니고 기쁘고 감사할 때 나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뒤에도 보니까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되어 있죠. 구원의 반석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승리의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외치자? 즐거이 외치자. 즐겁게 외치자라는 것은 그 나에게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기뻐서 소리질러 함성으로 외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 앞에 즐겁게 소리질러서 하나님께 기쁨의 함성으로 하나님께 환호를 보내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외치는 사람은 그 마음에 뭐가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그러니까 찬양과 기쁨과 감사는 늘 함께 다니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의 마음에는 늘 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또 어떻게 노래하자고 하고 있죠? 시를 지어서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시를 짓는다라는 것은 내 마음에 그 하나님을 향한 깊이 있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개인적인 그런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생각 없이는 절대로 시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어떠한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내가 드릴 수 있는 고백이 시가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감사의 고백이 시가 되어서 우리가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은 하기를 원하시느냐, 노래하면서 즐거이 함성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에 깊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나의 고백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3절에서 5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과 그 창조주로서의 어마어마한 그 하나님의 그 스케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노래하고 감사하며 시를 지어 외치느냐? 하나님보다 크신 분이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땅의 깊은 곳이나 바다의 산의 높은 곳이나 바다에도 다 누구의 것이라? 그의 것이라. 다 누가 만드셨고 그가 만드셨고 그가 손으로 지으셨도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고 계시고 그것의 주인 되신 분이시고 그가 그의 손으로 바다도 산도 육지도 그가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신앙인의 바로 바람직한 자세이죠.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고 하나님보다 큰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대단하신 능력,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주권에 대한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는 것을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더 적극적으로 여기 있는 것처럼 즐겁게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찬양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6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두 번째로 찬양을 하자 하면서 처음은 즐겁게 기쁘고 감사하게 큰 소리로 찬양하자 이렇게 찬양을 얘기했다면 6절에서는 두 번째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어떤 자세로 지금 찬양하자 하고 있습니까? 겸손의 자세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높이는 나의 겸손함으로 찬양을 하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실제로 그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세죠. 그건 뭡니까? 하나님께 나를 굽혀서 무릎을 꿇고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하는 첫 번째 태도는 기뻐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고, 두 번째 우리가 찬양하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태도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내 찬양을 하나님이 기뻐 듣고 계신다 한다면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찬양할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고 그 임재 안에서 찬양하는 것은 겸손함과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듯이 내가 주인이 된 나 중심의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 찬양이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노래와 이 찬양의 차이점입니다. 세상의 노래의 주인공은 다 자기 자신이 되고 사람이 주인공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부르는 찬양, 이 하나님 앞에 올리는 경배의 대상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지 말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는 하나님의 그 존재를 인정하고 인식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자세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이 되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그런 찬양이 된다는 거죠. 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배합니까? 7절 같이 시작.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아멘. 바로 우리가 그의 백성이고 그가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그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는 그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가 모든 것을 책임지신 분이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고 모든 것을 공급하신 공급자이신 목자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그를 또 찬양할 때는 그를 인정하며 굽혀 경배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크게 오늘 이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찬양을 할 때는 어떻게? 큰 소리로 기뻐 즐거이 감사함으로 외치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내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높이는 내가 하나님 앞에 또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며 겸손하게 찬양할 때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또 우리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찬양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는 또 찬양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 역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또 조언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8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맛사에서 지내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아멘. 므리바와 맛사, 성경을 아시는 분들은 기억을 하시고 계실 겁니다. 이 장소는 순종의 장소입니까? 불순종의 장소입니까? 불순종의 장소이죠. 두 곳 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특별히 물이 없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화를 냈고 하나님이 계시는지 시험을 하려 했고 모세와 다투기도 하고 했던 장소가 므리바와 맛사입니다. 므리바와 맛사, 한 곳은 출애굽 초기에 또 한 곳은 출애굽 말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화를 내면서 모세와 또 하나님과 그렇게 시험을 했죠. 그래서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17장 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쳐서 내라 하셨죠. 그리고 맛사의 장소는 민수기 20장에 있습니다. 그곳은 잘 아는 것처럼 하도 진짜 화를 나게 해서 모세가 정말 분에 차가지고 막대기로 명하여서 물을 내라 했는데 두 번 쳐가지고 이제 물이 터지긴 했죠. 하지만 그것이 또 모세에게는 안타까운 올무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므리바와 맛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할 것이 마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완악하여서, 여기 있는 것처럼 완악하여서 못했다는 거예요. 왜 완악하였나? 왜 완악하다고 말씀하시나? 우리 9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아멘. 내가 행한 일, 크게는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넌 일에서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그렇게 공급하여 먹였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것처럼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다. 즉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앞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즐거이 기뻐 노래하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자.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서 행해야 될 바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즐거이 높이는 거고 하나님께 무릎 꿇어 경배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너희 조상들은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마음이 완악해서 그것을 보고서도 또 어려움이 닥치니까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과 다투고자 했다는 거죠. 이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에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아멘. 40년 동안 그들 때문에 하나님이 근심을 하셨다. 마지막 11절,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이 마지막 절 말씀처럼 그들의 이스라엘 조상들은 결국 이렇게 불순종하고 완악하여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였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 마음의 완악함으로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다투려 한 그 결과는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되었죠. 그러니까 찬양을 하자 하면서 찬양의 자리로 두 번 초대하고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기뻐 감사하며 즐거이 외치면서 굽혀 경배하면서 무릎을 꿇어 하나님 앞에 찬양하자 하면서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조상들이 범했던 그 죄를 범함으로 찬양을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들을 기억해서 너희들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찬양의 대상이지 불평과 원망의 대상이 아니다. 하나님은 믿고 따라가야 될 대상이지 다투고 시험해야 될 대상이 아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을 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마음이 딱딱한, 여기 말하는 완악하다는 것이 딱딱하게 굳었다는 뜻이죠. 완악한, 다른 말로 하면 고집이 센 그러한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하나님이 행한 일을 알고서도 깨닫지 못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시고 기적을 주시고 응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마땅한데 깨닫지 못하고 그거를 당연시 여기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여기 있는 것처럼 완악한 마음이라는 거죠. 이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절대로 찬양할 수 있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러면 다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은 뭘까요? 완악한 마음에 반대가 되는 마음이죠. 딱딱한 마음에 반대가 되는 것은 어떤 마음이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어떤 마음? 부드러운 마음. 그렇죠? 영어로 말하면 하드한 것보다는 어떻게? 소프트한 거, 달달한 거, sweet한 거. 네? 그렇죠? 이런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딱딱하게 굳어서 좋은 일이 있어도 웃지도 않고 감정이 메말라 버린 그런 마음이 아니라 마치 정말 부드러운 마음, 사춘기 소녀 같은 마음, 작은 것도 크게 웃고, 그렇죠? 감동이 즐겁게 기쁘게 감동하는, 밋밋하고 냉랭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도 감동하고 웃을 수 있는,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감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딱딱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마음이 부드러워서 늘 하나님 앞에 감동하고 감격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그렇죠? 눈이 내리면 아, 하나님 정말 눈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렇게 눈을 주셔서 감사해요. 막 하면서 이렇게 아유 또 오늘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똑같은 것을 보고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어요. 근데 똑같은 것을 보면서도 불평불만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은 이렇게 완악한 마음이 아니라 무엇을 보고서든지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 비가 와서 찬양하고 눈이 오면 눈이 와서 찬양하고 봄에는 봄이라 찬양하고 여름에는 여름이라 찬양하고 가을에는 그렇죠. 네, 가을에는 가을이라 찬양하고 겨울에는 겨울이라 찬양하고, 찬양할 이유가 그냥 하나님을 높일 이유가 얼마나 진짜 천지에 널려 있어요. 널려 있어. 그러니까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찬양이 넘치는 찬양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넘치는 찬양도 정말 다하기 모자란데 여기 이 완악한 백성들처럼 정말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할 거리가 뭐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원하시는, 찬양받기에 합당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 즐거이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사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복을 받는 하나님의 또 축복의 통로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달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풍성한 찬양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반대로 내 마음을 딱딱하게 하여서 완악하게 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당연시 여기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마음은 우리에게서 없어야 되겠죠. 부드러운 마음으로 감동하고 감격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찬양하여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의 더 큰 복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하기를 기뻐하시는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노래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주를 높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와 더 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든 아버지 불평과 불만이 사라지게 하시고 완악한 마음이 녹아지게 하시고 부드러워져서 늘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때문에 웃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 즐거이 외치는 모든 찬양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나이를 먹어갈수록 딱딱하고 완고해지고 고집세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루하루 갈수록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부드럽고 그렇게 부드러운 마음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을 찬양하고 살아계신 주님을 높이는 모든 찬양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찬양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또 기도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신년에 더 큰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송구영신 예배와 이어지는 성령이 이끄시는 인생 신년 특새에 큰 은혜를 더하시고 내가 은혜 받고 우리 가정이 은혜 받는 복된 연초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함께 나눈 말씀처럼 찬양이 흘러넘치는 나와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다 되게 하시고 찬양이 살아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기도의 제목과 함께 또 주님 한번 찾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